중소기업 납품단가연동제 문제는 뭐 많은 분들 아시는 것처럼 정말 아주 오래된 의제입니다. 너무 상식적이고 당연한 일인데도 잘 이행되지 않았고, 우리 원내대표님이 을지로위원장 하시기 전부터 아마 계속 논의된 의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진성준 위원장님도 여전히 계속 우원식 대표 시절부터 있었던 그 납품단가연동제 얘기를 지금도 어쨌든 중요한 과제로 을지로위원회에서 논의하고 계실 겁니다. 어, 이 물가 상승에 따른 부담은 모두가 함께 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 또 그것이 상식인데, 우리나라의 이 묘한 산업 구조 때문에 어, 이게 약자인 중소기업이 모두 사실상 부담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물가 상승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 어쨌든 이런 경제 위기에 따른 고통이 힘없는 중소기업에 또 우리 사회의 약자들에게 집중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한번 보니까 지난해 원자재 가격이 평균 사십칠 점 육 퍼센트 급등했다고 하는데, 이 납품 단가의 상승률은 십 점 이 퍼센트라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중소기업의 영업이익률이 삼분의 일, 칠 퍼센트 선에서 사 점 칠 퍼센트 선으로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이 납품 단가 문제는 그야말로 이 사회적 역관계, 우리 사회에 요즘 유행하는 말로 이제 갑을관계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정부가 납품대금 연동제 자율추진 협약식 이런 걸 했던 것 같아요. 예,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그러나 이게 그야말로 자율에만 의지하고 있어서 과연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현실이 되겠냐, 현실화될 수 있겠냐는 점에 대해서 매우 의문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쉽지가 않겠죠. 예. 전체 기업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또 고용 부문에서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우리 중소기업이 살아야 경제도 활성화되고 활력도 생기고, 그리고 일자리도 양질화될 수 있다. 그리고 지속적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실 음, 연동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하죠. 음, 그리고 집권 여당도 현재 관련 법안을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민주당은 을지로위원회를 중심으로 아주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추진해왔던 과제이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여당, 야당 모두 법안도 내고 현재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한데 왜 실행이 안 될까? 어, 참 의문이죠. 예. 이번에는 좀 다르다는 걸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공통공약 추진위원회 만들어서 우리 어, 지난 대선 때 그 대선 후보들이 공통으로 공약한 것들은 함께 추진하자 이런 제안을 저희가 드렸는데 아직 답이 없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 정치 현실이라고 하는 게 묘해서 아마 여러분도 보시겠지만 그 쌀값 폭락 대책을 좀 세우기 위해서 법안 만들자고 하면 뒤로는 반대하면서 또 앞에서는 쌀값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현수막 붙이는 분들이 계셔서 이게 참 정치가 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역시 중소기업에 대한 문제라는 점은 인지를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진척이 안 되는 이유는 아마 나름의 짐작이 조금은 가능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려움이 있겠지만 지금 우리는 납품단가연동제 이번 기회에 좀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현실이 될 수 있게 만들 생각입니다. 그런데 아까 <clears throat> 유병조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분 중에, 부분 중에 이 셧다운이라는 표현을 쓰셨던데, 이게 이제 납품 단가를 고려해 주지 않는 관련 기업에는 우리가 함께 에, 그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하도 계약 같은 거, 납품 계약 같은 거 하지 말자 이런 게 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마도 현재 법률에 의하면 공정거래법 위반으로 문제될 소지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에, 요즘 보면 미, 미움, 미움 받으면 바로 이제 압수수색 들어올 수밖에 없는 에, 그런 상황입니다. 에, 그래서 이런 문제도 좀 해결을 해야 되겠다는 게 우리 생각입니다. 이게 그 하청기업, 납품기업, 어, 뭐 대리점, 중개점, 중개업 뭐 볼 거 없이 다 똑같은데, 어, 우리는 이런 납품 하청업체들의 에, 단체 결성권 그리고 집단 교섭권을 허용해야 된다는 게 제 입장입니다. 에, 지난 대선 때 제 공약했던 것이기도 한데, 어, 사회적인 갑을관계에 있는 여기 역관계가 좀 이렇게 그 균형 잡히지 않은 경우에는 약자들끼리 연합해서 어, 좀 강자에게 대등하게 교섭하고 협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노동조합의 한 원리이기도 한데, 저는 우리 중소기업들을 포함한 이제 하청 또는 납품업체들, 또는 프랜차이즈점들, 어, 뭐 이런 데다 전부 그런 권한을 주는 게 바람직하겠다. 그게 실질적 힘의 균형을 이루어서, 어, 정말 시장 원리에 맞는 그 힘의 균형에 따라서 시장 원리가 작동하는 정상적인 관계를 만들지 않겠냐는 겁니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아마 유병주 회장님도 아까 셧다운 얘기하면서 속으로 조마조마하셨을 거예요. 예, 모르는 바 아닌데, 나 오죽하면 그러겠냐. 안 그러면 회사가 망하게 생겼으니까 할 수 없이 한 일인데, 이게 현재는 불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합법적으로 그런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하는 과제도 중, 중요합니다. 예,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것 중에 이번에 어, 납품단가 연동제를 어떻게든지 좀 속도를 내서 어, 하나의 제도로 어, 의무적으로 조정하게 하는 제도를 만들어내고, 어, 그와 동시에 또는 그와 좀 그 성과 후에라도 어, 저희는 어, 단체 결성과 단체 교섭 권한을 예, 중소기업들이나 하청 납품업체들에게도 인정하는 제도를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해 갈 생각입니다. 같이 관심 가지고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환영하고요. 또 위로 말씀드리는 동시에 어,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함께 또 제도 개선을 해나가다 보면 더 나은 상황도 있을 거니까 희망을 갖고 함께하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말로는 하겠다는데 실제로 성, 그 결과가 안 나오는 게 우리 정치 불신의 원인 아니겠나 싶습니다. 어, 아까 우리 원내대표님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런 표현을 하셔서, 어, 사실 이제 민주당은 계속 이걸 추진해 왔는데, 이 중요한 의제이고 여야 간에 대체적으로 의견이 없다 보니까, 이견이 없다 보니까, 민생경제특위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막 그걸 넘겨놓은 모양이죠. 여야 간 협의 구조겠죠. 근데 물론 우리는 이걸 계속 강력하게 주장할 텐데 진척이 없는 거죠, 지금. 근데 그게 만약에 시한이 있습니까?
이런 것은 끝까지 설득을 해보되 안 되면 우리 민주당이 마침 관련된 상임위의 위원장 음, 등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단독으로라도 이것은 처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까지 이르지 않도록 어, 지금 남은 우리 국회 민생경제특위 시한이 한 좀 열, 한 이 주가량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정부 여당이 좀 책임 있게 협상에 좀 나와주시라라고 지난, 지난주에 제가 촉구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직접 중소기업분들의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 전향적으로 나오지 않으면 시월 말까지 우리 정치회장님 중심으로 그 특위에서 노력하겠습니다만 안 되면 결국은 해당 상임위에 가서 속도적으로, 속도 있게 저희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게 어디 상임이에요?
산자 중기입니다.
두 개 법안이 있는데요.
산자,
상생법은 산자위고 하도급법은 정무위원회입니다.
산자 중기이고 아,
근데 우선 상생법이라도 산자위에서 처리한다면은
납품단가연동제가 산자위 소관인데
상생법하고 두 개 법안이
두 개 다 합니다. 두 개,
다 우리 민주당
있습니다.
예, 상임위원장.
상임위원장 두 분이군요.
네.
어, 어쨌든 우리 중소기업들로서는 좀 이게 대한민국의 고용의 대부분을 차, 차지하고 있는 중소기업인데, 이 중소기업이 실제 살아야 청년 고용 문제도 해결의 실마리가 잡힙니다. 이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중소기업이 영업이익률이 낮으니까 보수를 또는 처우를 개선해서 좋은 인재를 쓰고 싶어도 여력이 없어요. 어, 기업들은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좋은 인재 써서 또 좋은 인재를 쓰려면 보수를 잘 줘야 되고 또 그 성장 가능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쥐꼬리만큼밖에 안 남으니까 결국 허덕허덕 생존에 매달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자리의 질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저희가 대학 다니거나 이럴 때, 이럴 때는 모든 기업들이 성장 가능성이 높고 또 처우나 이런 데 큰 차이가 없어서 취업에 걱정도 없었는데 이게 요즘은 대기업 안 들어가면 이게 중소기업은 안 들어가려고 하고 이게 이제 일자리 문제의 좀 하나의 원, 원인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장가도 못 간다고.
네. 그래서 이게, 이게 실제로 이제 아까 원내대표님 말씀 정말 중요한데, 어, 여야 간 협의를 최대한 해보고 안 되면, 어, 저는 그 사이라도 저는 준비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 우리가 사실 이렇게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아, 안, 안 하면 이게 이 강행 처리를 할 수도 있구나 라고 하면 정신이 좀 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자, 아마 좀 태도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언제나 그렇습니다. 이게 네. 앞에서는 한다 그러고 뒤에 가서 발목을 잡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면 저희로서는 어쨌든 이런 의지를 분명하게 좀 밝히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우리도 이제 국민 여러분께 빈말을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또 전에 우리가 쌀값 정상화법 지금 처리하고 있듯이 협의는 최대한 해보고 어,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서 노력은 하는데 안 되면 필요한 일이고 우리한테 주어진 책임이고 권한이기도 하니까 음, 이거는 속도 있게 빠른 시간 내에 결론을 좀 내는 걸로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하시 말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그 이재명 대표님이 어, 원자재값 오른 것을 약자가 다 부담한다. 이 부분에 대한 사항이 현실이고요.
그 우리 박홍근 원내대표님 말씀대로 그 사실 불합리 중에 불합리다. 이 부분들에 대한 사항 두 가지가 딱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의지로 해주시면 중소기업들 입장에서 이것은 뭐 중소기업뿐이 아니라 소기업까지도 굉장히 일, 이, 삼 차 밴드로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안건으로 생각하니 그런 의지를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소기업 이제 연합회 이런 게 있긴 한데 <clears throat> 현재 이 공통의 이해관계를 가진 중소기업들이 기업들이 또는 사업자가 음, 단체를 구성해서 협상을 하는 것 자체를 막아야 될 이유가 저는 없다고 보는데, 물론 이제 이게 어, 대기업들이나 사회 지배력을 가진 기업들끼리 이렇게 하면 이건 독점화되니까 문제가 되지만, 약자 그룹에 속한 중소기업들 또는 하청업체, 납품업체, 프랜차이즈점들 이런 경우는 좀 집단을 구성해야 사실 대등한 협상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단체의 결성 권한이라든지 또는 창호업계 뭐 이렇게 또는 단체 교섭을 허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이렇게 된 한 원인이잖아요.
네.
개별 교섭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그 업계에서는 그런 욕, 욕구나 아니면 요구들이 좀 없습니까?
그런 게 예, 해서 있었는데 사 년 동안 아무도 안 합니다. 그 대표님 말씀하시는 내용은 충분히 저희도 그런 감정이 가슴속에 있습니다. 근데 누가 나섰다. 아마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 공정거래를 위반했다 해서 대기업을 고발했다. 그 사람은 그 공정거래에 의한 대기업 처벌을 대기업 해줍니다. 일 년 후에 그 회사가 없어집니다. 물량을 안 주는 겁니다. 가격은 문제가 있다. 그럼 가격은 올려줬다. 그 뒤로는 그 사람에게는 그 거래 조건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또 대기업도 해서 그 조정제도를 사 년간 아무도 중앙에 해오지 않는 이유는 그런 사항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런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현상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법제화가 필요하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아니, 제가 대표님 말씀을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요. 이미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셨지만 납품단가 연동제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말씀하셨고요. 이 부분이 일단락이 되면은 지금 협동조합이라든지 단체, 프랜차이즈 업체의 집단 교섭권이나 단체 결성권이 가장 중요한데 그게 대체적으로 사회적 의례의 가장 소망사항인데 이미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이러한 가격 행위의 허용 부분에 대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사표명을 했고 지금 중소기업계도 협동조합 공동행위 허용 이 부분에 실질적으로 작동이 될 수 있도록 이 단체 결성권을 허용해달라는 요구사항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이 단계로 추진하겠다는 뜻을 말씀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중소기업계는 어떻게 생각하신가 이 의견을 물어보신 겁니다.
네. 네, 이게 뭐, 이게 사실은 저 우원식 대표님이 제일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냈어, 거기서 냈었습니다.
예, 근데 이거 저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보는 거고, 이게 납품단가 연동제가 일단락 되면 할 건 아니고요. 그와 관계없이 동시에 해야 될 중요 과제입니다.
예, 예, 예. 그것은 그 소위 일본이 우리나라는 오천만에 지금 구백 개 정도 협동조합이 있는데 일본은 일억 삼천에 삼만 사천 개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그 협동조합이 소위 공동 판매, 공동 생산, 공동 물류 이런 부분들 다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공동 판매인데 공동 판매는 소위 말하는 우리는 담합으로 몰리니까 그분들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약자들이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거에 공동행위가 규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것을 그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먼저 번에 그걸 만들었다가 또 시행령에서 시지부지 되는 바람에 실효성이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우리 김경만 의원 그 내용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 공동행위를 허용을 하는데 이 방향이 문제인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대기업, 중기업, 소기업, 예를 들면 이제 그다음에 소비자 이렇게 있으면은 아래쪽으로 공동행위를 하면 안 되죠. 위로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예, 그거는 이제 법제화한 제도를 만들 때 그 점을 고려해야 되겠죠. 참 실수로 이 아래 방향으로, 약자 방향으로 공동행위를 하는 건 독점의 폐해를 낳게 되는 것이고, 이게 약자들이 연합해서 어, 상층의 에, 갑과의 관계에서 힘의 균형을 이루는 거, 요거를 허용하자는 거죠. 예, 갑들끼리의 연합을 허용하는 게 아니라 을들끼리의 연합을 허용한다. 예? 예, 그런 방향을 정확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네, 혹시